어, 지금 영상은 TFMINI를 어, 아두이노 uno에, 어, 우노에 장착을 하고 현재 데이터를 수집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TFMINI를 쓰고 있고요. 어, 자를 이용해서 한 오십 센티미터 정도의 휴지를 놔둔 상태고요. 그리고 기본 소스는 인터넷에서 TFMINI 관련돼 가지고 테스트 소스가 있어서 그 소스를 지금, 어, 아두이노에 설치를, 그 세팅을 하고 install하고 지금 데이터를 이렇게 받고 있는 모습입니다. 현재 거리가 오십일 센티미터로 지금 뜨고 있고요. 거리는 자의 길이에 맞게 오십 센티미터 정도의 지금 테스트한다고 휴지를 놔둔 상태고, 지금 여기 보시면은 센서가 있고 거기를 영 점으로 맞춰 가지고 이렇게 길이를 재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거를 휴지를 사십 센티미터 정도 놔두면 센서는 지금 사십일 센티미터 정도를 지금 확인하고 있고요. 다시 얘를 삼십 센티미터 정도에 놔두면 현재 그 TFMINI는 어, 기본 위치가 삼십 센티미터, 미니멈 삼십 센티미터를 가지고 있어서 삼십 센티미터 보시면은 삼십 센티미터 정확하게 지금 거의 약간 오차는 있는데 삼십 센티미터 정도의 지금 위치를 잡아주고 있고요. 만약에 이 이하로 될 경우에는 무조건 얘는 다 삼십으로 인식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최소값은 삼십 센티미터인 겁니다. 현재 줄자하고 여기가 오십 센티미터고 대략 눈대중으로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띄웠는데 이렇게 보시면은 육십일 센티미터를 가리고 있고요. 이게 이제 조금 조금씩 거리를 유지를 하면, 넓히면 이렇게 해서 거리가 계속 늘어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줄이면 현재 오십 센티미터 위치에 놔뒀고요. 이렇게 거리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